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사일 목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남북 분단 이후 처음으로 고성과 철원 그리고 파주 세 개 지역에 디엠지 둘레길이 개방됩니다. 이번 달 말부터 고성 지역을 대상으로 시범 운영을 시작하고 철원 디엠지 둘레길도 열리게 되는데요. 이 평화지역 주민들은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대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북 분단의 상징이자 전쟁의 상흔이 깃든 디엠지가 평화의 둘레길로 조성돼 국내외 관광객을 맞이합니다. 정부는 철원과 고성, 파주에 디엠지 평화 둘레길을 만들어 단계적으로 개방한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이달 말부터 고성 디엠지 지역에서 시범 운영합니다. 고성 통일전망대에서 해안 철책을 따라 금강산 전망대까지 이어지는 코스로 차량과 도보로 각각 탐방이 가능합니다. 지자체들은 디엠지 관광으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 평화둘레길 개방을 통해서 많은 탐방객들을 우리 지역에 들어오시게 함으로써 우리 지역 경제가 활성화할 것으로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철원 지역 둘레길은 통문을 지나 디엠지 안으로 들어가는 경로까지 포함될 예정입니다. 백마고지 전적비에서 시작해 디엠지 남측 철책길을 따라 공동유해 발굴 현장과 가까운 화살머리 고지 지피까지 방문이 가능합니다.
고정 인구가 상당히 줄고 있기 때문에 이런 행사를 통해서 많은 유입 인구가 지역에 와서 같이 지역 주민들과 함께 어울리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둘레길 사업은 앞으로 디엠지를 따라 한반도 동서를 횡단하는 탐방길 연결 사업과 세계평화공원 조성 사업까지 이어집니다. 정부는 고성 지역만 먼저 시범 운영하고 디엠지 내 방문객 출입과 안전 조치 등을 검토해 철원과 파주 지역은 단계적으로 개방할 계획입니다. 고성 디엠지 둘레길은 오는 십일일부터 인터넷으로 접수받아 추첨으로 참가자를 결정합니다. 이번 디엠지 둘레길 조성으로 접경 지역이 평화의 성지로 거듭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상훈입니다.
도내 학생 수가 줄어들면서 지역과 대학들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대학생들이 크게 줄어들자 지역과 대학은 서로 협력하며 돌파구를 마련하고 있는데요. 보도에 조규환 기자입니다.
강원대 삼척 캠퍼스에 있는 관악협력관실입니다. 삼척시의 권건주 성장기반 담당은 일주일에 두 번 강원대 삼척 캠퍼스에서 근무합니다. 시청 부서별로 대학과 얽힌 업무를 중간에서 통합 조정해 양 기관의 상생 협력을 강화하는 역할입니다.
앞으로는 그 인적 자산을 활용해서 지역을 발전시키고 또 음, 지역은 그 또 대학에다가 일정한 어떤 인센티브를 준다든가 해서 서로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자는 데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삼척시는 강원대 삼척과 도계 캠퍼스에 많은 예산을 지원하고 협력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올해까지 이백억 원 규모의 협력 사업을 마쳤거나 추진 중입니다. 먼저 이 제도를 제안한 대학 측은 만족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서먹서먹한 것도 많이 없어지고 또 어디 부서를 찾아가서 어떤 일을 또 저희가 의논을 해야 될 부분들을 우리 여기 협력관이 많이 이렇게 지시를 해주고 컨트롤 해주는 부분에서는 일이 굉장히 수월해졌다고 볼 수가 있죠.
강릉시와 강릉 지역 네 개 대학은 지난해 십이월 상생기구를 만들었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로 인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지역과 대학들이 공감대를 형성한 겁니다. 이미 관련 조례가 만들어졌고 올해부터 본격적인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그 조례를 마련해서 그 기반을 구축을 했고요. 어, 총 일곱 개 상생협력 과제가 채택됐습니다. 어, 올해 본격적으로 추진할 예정이고요. 총 소요되는 사업은 약 십이억 원이 됩니다.
춘천시도 이달 초 강원대와 상생 방안을 마련하기로 하고 대학도시 조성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상생 협력으로 위기를 돌파하려는 지역과 대학의 시도가 어떤 결실을 맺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조규환입니다.
원주 기업도시 내 신설 초등학교가 개교 한 달 만에 증축이 결정됐습니다. 이 학생 수 예측이 빗나가면서 과밀 학급이 된 건데 교육청이 이례적으로 학생 분산 계획을 세워 발표했습니다. 김진아 기자입니다.
원주 기업도시 내 신설 초등학교입니다. 사전 설문조사와 아파트 세대수로 학생 수를 예측했더니 팔백사십여 명이 예상돼 삼십육 학급 천 명 규모로 설립됐지만 개교와 동시에 학생들이 대거 몰렸습니다. 학급당 인원을 이십오 명에서 이십구 점 오 명으로 늘려 급한 불은 껐지만 문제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잇따라 입주하는 올 하반기부터입니다. 지금 추세라면 하반기 학생 수는 천오백여 명, 내년 하반기에는 정원의 두 배가 넘는 이천이백여 명까지 늘어날 전망입니다. 가칭 기업 이 초등학교가 문을 여는 내후년까지 초과밀 운영이 불가피해졌습니다.
결국 교육청은 개교 한 달 만에 증축을 결정했습니다. 여덟 개 특별실을 일반 학급으로 바꾸고 유치원 건물 위로 아홉 개 교실을 증축합니다. 내년 오십사 학급으로도 수용하지 못하는 학생들은 통학 차량으로 인근 세 개 학교에 최대 삼백 명까지 분산 배치할 계획입니다. 기업도시로 이사 가더라도 현재 학교를 일 년 더 다니도록 통학구역도 풀어줍니다.
올해 십이월부터 이제 입주가 시작되는 롯데 골드파크부터는 저희가 이제 그 통학구역을 원주시 전체로 이제 확대를 해놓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또 기업도시 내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 수 예측을 전문기관에 맡겨 정확한 수를 파악하고 교육부에 제출해 학교 설립 당시부터 규모를 키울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교육청은 이 같은 배치 계획을 오는 팔 일 설명회를 통해 알리고 학부모들에게 기업도시 입주를 최대한 늦춰줄 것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
삼일운동 백 주년인 올해 독립운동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이 홍천 내촌에서는 고등학교 학생들이 지역의 독립운동을 기억하자는 선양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홍천 동창 만세운동, 강원도의 대표적 독립운동입니다. 지금부터 정확히 백 년 전인 천구백십구 년 사월 삼일 홍천 내촌면 물걸리 기미 만세공원에서 열렸습니다. 당시 수천 명의 인파가 참여해 여덟 명이 숨지고 수백 명이 다쳤습니다. 숨진 여덟 명의 열사를 기억하자며 만든 학교가 바로 인근의 팔열고등학교입니다. 이 학교 학생들이 백 년 전 오늘을 기억하자는 의미로 동창 만세운동 현장을 찾았습니다. 어렴풋이 알고 있던 독립운동 역사를 확인하며 현재의 자유가 그냥 주어진 게 아님을 깨닫습니다.
저는 정말 큰 곳에서만 이렇게 만세운동이 이루어지는 줄 알았는데 작은 곳에서도 이루어지니까 이렇게 조금 조금씩 모여서 하는 독립운동 열사분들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자유로운 세상을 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백순을 바라보는 동창 만세운동 기념사업회장은 학생들의 이런 눈빛이 든든합니다. 하지만 지역 독립운동에 대한 역사 교육이 좀 더 정확히 알려졌으면 하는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교육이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어, 좀 내용이 충실한 교육이 형식적이 아니고 그런 게 됐으면 그런 생각입니다.
학교에서 진행되는 독립운동 기억하기 운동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일제강점기 학교 독립운동가가 있던 학교에 조형물을 설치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대상 학교는 소양고, 춘천고, 홍천 모곡초, 춘천교대 등 열 곳입니다. 교육, 사회, 문화 각 영역에서 잠들어 있는 독립운동의 역사를 찾아야 할 마지막 시기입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
원주의 번화가를 중심으로는 사천 개 가까이 되는 무료 노상 주차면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하지만 상인들이 저마다 가게 앞에 주차 금지 표식을 갖다 놓으면서 차를 대는 게 좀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이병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원주시가 이천십칠 년에 설치한 무료 노상 주차장입니다. 골목에 있는 주차면 열세 개 가운데 절반 이상의 주차금지 장애물이 서 있습니다. 바로 앞 점포에 상인들이 세워놓은 건데 주차를 못하게 막아놓은 이유도 다양합니다.
네, 이게 여기 혹시 차를 대면 안 되는 건가요?
안 되는 게 아니고요.
네.
저희가 이제 이때도 점심 때 세탁차가 와요.
네네.
세탁 아저씨 큰 봉고차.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좀 그 점심 때는 이렇게 좀 저희가 확보를 하려고.
아.
전부 다 방치된 차들이에요. 하루 이틀이고 뭐고 단속을 하시고 그래서 없애야 돼요. 이게 일반 도로 아닙니까?
아예 직원 자전거를 이용해 주차면을 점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막아.
아줌마들 자전거? 아줌마 자전거?
아, 출근하시면서 타신 거예요?
예, 예, 예.
아, 타신 다음에 그냥 여기다 두신 거예요?
어, 그는 두는 거죠. 차이면.
원주시가 단계택지와 무실택지 등 두 곳에만 오억 사천여만 원을 들여 무료 주차장을 만들었지만 상인들이 가게 앞이라는 이유로 사유지처럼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 결국 불편은 고스란히 시민들의 몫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잠시 정차만 하려고 해도 무료 주차장은 주차금지 장애물에 막혀 있고 인근에 비어있는 주차장은 유료인데다 거리도 멉니다.
저 과태료 대상에 집어넣어야 돼요. 그래야 않으면 저거 저거를 못 고쳐요. 단속 대상인데 저렇게 놔두면은 저렇게 놔둔다는 거는 직무유기지.
원주시는 지난 이월부터 상인들의 무료 주차장 점유 행위를 단속해 이천 건이나 적발했습니다. 그러나 계도만 하고 과태료는 부과하지 않고 상인들은 단속 때 잠시 치워두는 식으로 대응하면서 무료 주차장의 절반은 주차금지 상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MBC뉴스 이병선입니다.
양양공항을 거점으로 하는 플라이 강원의 취항에 지역사회의 기대감이 매우 높습니다. 양양군은 이 플라이 강원의 조기 정착을 돕기 위한 본격적인 지원에 나섰습니다. 황병춘 기자가 보도합니다.
플라이강원은 오는 시월 첫 취항을 위해 양양군의 본사 사옥을 짓기로 했습니다. 양양군이 제공하는 군유지를 임대해 본사로 사용될 가설 건축물을 지을 계획입니다. 플라이강원은 이르면 오는 팔월 일일부터 신사옥에서 업무를 시작합니다. 항공기 열 대를 운영할 수 있는 인력이 근무하게 됩니다. 직원들이 머물 숙소로 쓰려고 양양 지역 아파트 십여 채도 사들였습니다. 관광객을 유치하는 여행사 업무도 함께할 예정으로 양양 지역의 대규모 관광시설 투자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물놀이 시설이 들어서려다 무산된 부지를 사들여 관광시설을 조성합니다.
플라이 양양 개발해서 약 삼 년 전부터 준비해서 어, 이미 그 부지는 다 매입을 완료했고, 예, 거기에 대형 리조트와 대형 호텔, 그다음에 관광객들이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액티비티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양양군도 플라이강원의 조기 안정화를 위한 지원 조례를 제정해 다양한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양양공항을 이용하는 해외여행객을 머무게 하는 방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추경에 그 용역비를 계상을 해서 양양군만의 관광 상품을 지금 개발 용역을 추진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양양공항 인근에 추진 중인 관광단지와 직영해변 아울렛 조성 사업도 속도를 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뉴스 황병춘입니다.
사월 둘째 주까지 전국적으로 건조한 날씨가 지속되고 바람이 강하게 부는 날이 많아 산불 위험이 급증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은 습도가 십 퍼센트 이하로 나타나는 날이 많아 발화율이 높고 바람이 초속 육 미터로 불면 산불이 분당 최대 십오 미터까지 확산돼 바람이 없을 때보다 스물여섯 배 이상 빨라진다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특히 사월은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고 강한 편서풍의 영향으로 대형 산불 위험이 높고 작은 불씨가 쉽게 산불로 이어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강원도 시내버스 업체들이 오는 팔 일 파업을 예고한 가운데 대도 여객에 이어 동신운수 노사도 임금 협상에 합의하면서 원주 지역의 시내버스는 정상 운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동신운수 노사는 지난 이 일 근무시간 축소에 따른 임금 손실에 대해 시급을 인상해 일정액의 임금 수준을 유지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대도여객은 지난달 이십팔 일 임금 협상이 타결됐고 법정 관리 중인 태창운수는 파업 절차에 들어가지 않아 원주 지역 시내버스는 차질 없이 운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강원도 지역은 맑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영동 지역이 이십 도, 영서 지역은 십오 도에서 십팔 도, 강원 산지는 십일 도에서 십사 도 분포로 어제보다 이 도에서 오 도가량 높겠습니다. 또 도내 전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강릉과 동해, 삼척, 속초, 고성과 양양, 그리고 태백과 정선, 또 강원 산지에는 강풍주의보도 발효 중이어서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편 동해 중부 전해상에는 풍랑 예비특보도 내려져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의 날씨와 행사를 안내해드립니다.
지난 이월에 오징어 어획량이 일 년 전보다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양수산부의 어업 통계 분석 자료에 따르면 지난 이월 오징어 어획량은 모두 사천칠백이십일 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칠백칠십사 톤보다 여섯 배가량 증가했습니다. 최근 오 년 동안 이월 오징어 평균 어획량 삼천십육 톤보다는 오십육 점 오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해수부는 동해안을 중심으로 평년보다 따뜻한 수온이 지속되면서 오징어 어군이 잔류해 어획량이 크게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속초시가 쌍천 상습 가뭄지구 정비를 위해 한국농어촌공사와 사업 위탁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속초시는 올해부터 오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쌍천지구에 이백팔십억 원을 투입해 차수벽과 담수지, 집수정을 설치하고 대형 암반 관정을 추가 개발하는 사업을 농어촌공사에 위탁할 계획입니다. 재해 위험지역 정비 사업이 완료되면 하루 구천 톤가량의 추가 수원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삼척항의 지진 해일 피해를 막기 위한 침수 방지 시설 사업비를 늘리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강원도 환동해 본부는 원활한 선박 입출항을 위해 사십 미터로 설계된 침수 방지 시설의 수문폭을 오십 미터로 확장하기 위한 사업비 삼십억 원 증액을 해양수산부와 협의할 계획입니다. 사백이십구억 원이 투입돼 삼척항 입구에 수문과 방호벽 등을 설치하는 지진 해일 침수 방지 시설 공사는 현재 오십칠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으며 내년 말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원주시의 배틀트립 원주 빨간맛 파란맛 시티투어버스 사업안이 문화체육관광부의 이천십구 년 문화콘텐츠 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원주시는 국비 일억 이천만 원을 지원받아 하반기부터 간현 관광지 등 엠티 분위기의 관광지를 운행하는 빨간맛 버스와 뮤지엄산 등 명상 힐링을 테마로 하는 파란맛 버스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문체부는 지역의 시티투어 버스가 관광 콘텐츠 기능을 하도록 매년 한 개의 지자체를 선정해 지원하고 있고 원주 빨간맛 파란맛 투어버스는 여수 낭만버스와 대구 김광석 버스에 이어 세 번째로 선정됐습니다.
춘천시 후평동 일반산업단지 내에 정보통신기술 벤처센터가 이천이십이 년까지 조성됩니다. 춘천시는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아이씨티 산업 육성 지원을 위해 지상 십 층 규모의 아파트형 공장 한 동을 건립할 계획입니다. 이 사업은 중소벤처기업부 건립사업으로 확정돼 국비 포함 이백칠십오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춘천시는 벤처센터가 조성되면 기업들에게 저렴한 입주 공간을 제공할 수 있을 거라며 청년 일자리 창출과 창업 활성화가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시 동물보호센터 건립부지가 신북읍 용산리 옛 배기보충대 주차장으로 확정됐습니다. 춘천시는 동물보호센터 건립에 대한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묻는 찬반 투표 결과 예순 가구 중 구십 퍼센트인 쉰네 가구가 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시는 동물보호센터를 관리동과 보호동 두 동으로 건립할 계획이며 이르면 오는 유월 착공해 올해 말까지 준공할 예정입니다. 춘천시는 사람과 동물이 함께 살 수 있는 도시를 만들겠다며 동물 관련 종사자 배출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 등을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화천 청소년 수련관이 삼일운동 백 주년을 기념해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역사 문화 탐방에 나섭니다. 이에 따라 초등학생 스무 명을 선착순으로 모집해 삼일운동과 독립운동사 등에 대한 사전 교육을 실시하고 오는 이십 일 서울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과 서울 역사박물관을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홍천군이 맥주 양조에 사용되는 원료인 호배 산업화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홍천군은 최근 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한 농촌 신활력 플러스 국비 공모 사업에 선정돼 국비 사십구억 원과 지방비 이십일억 원 등 모두 칠십억 원의 사업비를 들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